네, 안녕하세요. 낙원상가 베이스기타 전문점 더원악기 박점장입니다. 자, 또 새학기를 맞이해서 스윙 기타가 또 파격적인 칼라를 만들었습니다. 작년에 연초에 제가 전 직장에서 판매했던 스윙 연핑크는 쉘핑크인데 더 연한, 그러니까 화면으로 보면 화이트로 보일 수도 있는데 약간 핑크빛이 도는 연한 핑크 칼라입니다. 예, 지판은 두 가지예요. 연한 핑크에 메이플 지판, 연한 핑크에 로즈우드 지판, 그리고 지금 이것도 연한 DBL 칼라예요. 예, 그래서 연한 DBL 칼라에 메이플 지판, 로즈우드 지판, 이렇게 지판이 두 가지 칼라의 지판이 두 개, 메이플 지판, 로즈우드 지판 계열로 만들어졌습니다. 요즘에 굉장히 이제 문의가 많이 들어왔던 모델이에요. 제 유튜브 채널에 구독하신 분들이 연한 핑크 있냐고, 지금 사면 구입할 수 있냐고 하신 분들이 많아가지고 타이밍 좋게 입고가 됐습니다. 오늘 입고됐고요. 오늘 날짜가 24년 1월 2일이죠. 1월 3일입니다. 예, 3일날 입고가 됐고요. 제가 간단하게 한번 또 시연곡으로 소리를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팝송에, 자, 스티브 원더의 Isn't She Lovely를 한번 그냥 E S N T Isn't She Lovely, Isn't She Lovely. 자, 한번 반주로 자, 이렇게 이제 대충 뭐 좀 틀리긴 했는데 그냥 일단 한번 같이 맞춰서 쳐봤어요. 예. 예, 일단은 지금 뭐 녹음된 사운드 같은 경우에는 진짜 소리는 아니고요. 그냥 노래 반주에 맞춰서 뭐 이렇게 연주할 수도 있다라는 걸 보여드린 거고, 실제 소리는 낙원상가 매장에 방문하셔서 여러 악기랑 비교해서 좋은지 안 좋은지를 여러분들이 듣고 판단하셨으면 좋겠어요. 예, 무조건적으로 뭐 다른 리뷰에서 뭐 이 악기 최고다라는 것보다는 그냥 오셔서 직접 듣고 평가하는 게 가장 최고입니다. 예, 일단 여러분들이 많이 찾으시는 스윙 재즈킹 연핑크와 연하늘색이 입고됐으니, 지판 두 가지 입고됐으니 낙원상가 더원악기로 오시면 비교 및 시연 및 구입이 가능합니다. 그리고 네이버 스토팜에 또 올려놨으니까 예, 구입도 가능해요. 예, 감사합니다. 더원 베이스 기타 박점장이었습니다.